자, 821번. 함수 y는 fx의 그래프 위의 점 x, fx에서 접선 기울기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예요. 그러면 접선 기울기가 미분계수 f'이잖아. 그러니까 f'x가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럴 때 이제 0부터 1까지 fx dx가 12분의 5일 때 fx를 구하시오. 그럼 여기에서 fx를 생각을 해보면 적분하면 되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그리고 상수를 모르니까 플러스 c. 그러면 이거를 여기 fx에다가 이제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0부터 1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 dx. 자, 이게 12분의 5가 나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2분의 5 x제곱 플러스 cx 0부터 1까지. 그래서 1을 대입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5 플러스 c 이렇게 되고요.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생략. 그러면 요게 지금 12분의 5가 나온 거야. 그러면 여기 이 세 분수를 12로 통분을 합시다. 12로 통분을 하면 3 마이너스 4 플러스 6을 곱했으니까 30이 되겠네요. 그리고 플러스 c는 12분의 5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12분의 29가 나오죠. 그러면 c는 12분의 5 마이너스 12분의 29니까 이게 얼마냐면 12분의 24가 돼요. 마이너스 24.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네요. 따라서 그러면 c가 이제 마이너스 2란 얘기잖아. 그래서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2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자, 822번. 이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식에서 이거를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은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러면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fx 마이너스 f1 그리고 여기는 분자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럼 이게 많이 보던 거 아니야, 그지? 얘가 뭐가 되냐면 f prime 1이 돼요. 그리고 x를 1로 보냈으니까 1 대입하면 2분의 1이야. 이게 마이너스 3이야. 그러니까 f prime 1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식으로 성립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x ax 제곱 플러스 bx dx, 그러면 3분의 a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b x 제곱에 0부터 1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1을 대입을 하면 3분의 a 플러스 2분의 b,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생략. 그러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3분의 7이다. 이런 식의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전부 6을 곱해서 분모를 없애자고. 전부 6을 곱하면 2a 플러스 3b는 마이너스 14, 자, 이런 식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f prime x를 구해보면 2ax 플러스 b야. 그럼 여기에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6이 나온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걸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야. 그래서 이걸 빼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2b는 마이너스 8 나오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돼요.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하면 넘기면 플러스 4가 되니까 2a는 마이너스 2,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이렇게 나오니까 f 마이너스 1을 구하시오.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4라서 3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다. 그럼 정현이는 이제 필수로 쓰도록 해요. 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아래 끝, 밑 끝이 서로 같아요. 그러면은 연결해서 계산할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integral 0부터 2까지 2x제곱 플러스 1 dx 하고 0부터 2까지 여기 2를 이제 넣어가지고 곱해주면 2x 마이너스 2x 제곱 dx가 되겠다. 이거를 integral 0부터 2까지 그럼 여기 2x 제곱 플러스 1 하고 2x 마이너스 2x 제곱을 더해서 계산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더하게 되면은 2x 제곱이 이렇게 없어져요. 그래서 x 플러스 1 dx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2x는 x제곱이 되고 1은 x가 되고 0부터 2까지. 그래서 2를 대입을 하면 4 플러스 2가 나오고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생략. 그래서 답이 6이 나온다. 답이 되겠네. 정적분에서는 문자가 다른 거는 그냥 맞춰버리면 돼요. 어차피 숫자 대입해서 계산하면 숫자로 바뀌니까. 그래서 그냥 이건 x라고 생각하고 계산하면 돼. 근데 얘는 일단은 지금 바꿔야 될 게 문자만 바꾸는 게 아니라 0부터 1이기 때문에 요거 순서도 바꿔야 되지. 그러면 윗끝 아래끝 순서를 바꾸면 부호가 반대가 된다고. 그래서 얘가 플러스 0부터 1까지 하고 x 플러스 1분의 1 dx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식을 하나로 합쳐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분의 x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약분하니까 0부터 1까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dx. 그래서 이거를 적분을 하면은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에 0부터 1이니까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 돼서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6분의 1 나오니까 분의 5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음 두 가지가 성립할 때 얘를 구하쇼. 이렇게 돼 있지. 이거는 아래 끝하고 밑 끝하고 자리를 바꿔요. 자리를 바꾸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야. 이걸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2까지 fx dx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랑 같은 거야, 지금. 얘가 3이니까 1부터 2까지 fx dx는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럼 이 주어진 문제는 integral 1부터 2까지 요거 제곱을 시키면 fx의 제곱 플러스 4fx 플러스 4 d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거는 integral 1부터 2까지 fx의 제곱 dx 플러스 4 integral 1부터 2까지 fx dx 플러스 integral 1부터 2까지 4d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fx 제곱을 적분을 하면은 8이 나온다. 그 다음에 fx를 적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3이 나온다. 얘 둘은 이제 결정이 돼 있는 거고, 그럼 이제 얘만 4x로 바꿔가지고 1부터 2 이렇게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8하고 여기 마이너스 12 하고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8 나오고 1 대입하면 4 나와서 빼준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답이 0 나오네. 네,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렇게 돼 있지. 그런데 지금 보면 이게 1부터 3인데 3부터 1이면 여기 자리를 바꾸면 앞에 뺄셈으로 만들 수가 있잖아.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해보자고. 그러면 1부터 3까지 요걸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 dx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여기를 바꾸고 마이너스가 나오잖아. 그 마이너스를 여기 안으로 밀어넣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integral 1부터 3까지 마이너스 1 플러스 2x 제곱 dx 이렇게 이제 만들었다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로 합쳐서 계산할 수 있는 거지. 아래 거 이렇게 같으니까. 그러면 이게 1부터 3까지 자, x제곱 2x제곱이니까 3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적분을 하면은 x의 세제곱이 나오고 여기 제곱이 되면서 2로 나눠주니까 kx 제곱이 되고 플러스 가로 k제곱 마이너스 1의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1부터 3까지. 그러면 이제 3을 쭉 대입을 하면은 27 플러스 9k 플러스 3을 집어넣어서 전개를 하면 3k제곱 마이너스 3. 자, 거기에서 이제 1을 대입한 거를 빼주는 거야. 그러면 1 플러스 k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거는 3k제곱 플러스 9k 플러스 24에서 k제곱 플러스 k를 뺀 거예요. 그래서 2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24 이렇게 정리가 됐다. 그러면 이것의 최소값이라는 것은 또 꼭지점 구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꼭지점을 구해보면은 2 가로 k제곱 플러스 4k니까 플러스 4 마이너스 4 가로 닫고 플러스 24. 그러면 2 가로 k 플러스 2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 8 플러스 24니까 플러스 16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최소값은 16 이렇게 답이 돼요.
자, 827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여기 보면 integral 0부터 4까지 하고 4부터 8까지는 이게 서로 연결이 됩니다. 4에서 끝나서 4에서 시작을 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합쳐주면 integral 0부터 8까지 fx dx 이렇게 되고 거기에서 2부터 8까지 fx dx를 빼주는 거지. 그러면 뭐가 남냐면 0부터 2까지 fx dx가 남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식을 써가지고 풀어준단 말이야. 그럼 0부터 2까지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1 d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 4제곱이 되고 4로 나눠주니까 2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에 0부터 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를 대입을 하면 이게 16 나오니까 약분하면 8, 그리고 2의 세제곱이니까 8, 그리고 플러스 2, 그리고 0을 대입해서 빼줘야 되는데 0을 대입하면 0이니까 생략. 그러면 답은 2가 나옵니다. 답이 5번이네. 자, 828번. 다음 정적분을 하시오 그랬는데 <clears throat> x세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식이 똑같아요. 그런데 이 적분 범위가 1부터 2까지, 2부터 3까지니까 이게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써줄 수 있죠. 1부터 3까지 이렇게. 그리고 x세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그러면 4분의 1 x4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에 1부터 3이니까 3을 대입하면 4분의 81 플러스 9 마이너스 3. 자, 여기에서 1을 대입하면 4분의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걸 빼주는 거죠. 그러면 4분의 81에서 4분의 1을 빼면 4분의 80이니까 20이 나오고 9에서 3을 빼면 6이 되니까 답은 26이 되겠네요. 답이 4번이네. 자, 0부터 2까지는 A가 나오고 1부터 3까지는 B가 나오고 1부터 2까지는 C가 나올 때 0부터 3까지를 A, B, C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Fx가 뭐 이렇게 될 거라고 가정을 해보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0부터 1, 2, 3 이렇게 정해요. 그래서 여기는 P라 그러고 Q라 그러고 여기를 R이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에서 0부터 2까지잖아. 그럼 0부터 2까지면 얼마가 되겠어? P 플러스 Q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이건 뭐가 되냐면 1부터 3까지야. 그럼 뭐가 되냐면 Q 플러스 R 이렇게 돼요. 그러면 1부터 2까지는 뭐가 되겠어? 1부터 2까지. 네, 그렇지. Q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면 0부터 3까지잖아. 0부터 3까지. 그러면 이거는 P 플러스 Q 플러스 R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세 개를 잘 정리를 해가지고 P 플러스 Q 플러스 R을 만들어 달라 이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 두 개를 더했다가 Q를 하나를 빼주면 여기 나오겠지? 그래서 이거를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게 답이야. 자, 네, 830번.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있는데 네, 다음 식이 성립할 때 f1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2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2차 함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보면 0부터 2까지 적분한 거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적분한 게 서로 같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러면 뭐 이렇게 만들어 갖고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랑 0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를 이게 서로 같도록 이 만들기가 쉽지가 않겠지. 그럼 어떤 식으로 만들면 이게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0부터 2까지가 같도록 만들 수 있겠는가 생각해보니까 여기를 0으로 만들면 0부터 2까지랑 마이너스 2부터 0까지가 서로 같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서 y축을 대칭축으로 만들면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0부터 2까지를 같도록 만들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 좋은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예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그러면 원래 이게 y축을 대칭축으로 했을 때 이렇게 두 개가 넓이가 같으니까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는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2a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a하고 2a하고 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어떤 경우에 이게 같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전부 0이 돼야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정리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면 0부터 2랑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를 다른 그림으로 같게 만들 수가 있으려나? 복잡하게 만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가 2가 있는데 다른 방법으로는 못 만든다고 봐야 되겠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를 대칭축으로 안 하면서 대칭축을 딴 데다 두고 여기서 적분한 거랑 여기서 적분한 게 같아지도록 이걸 이렇게 만들 수도 없잖아. 이차함수가 이런 모양으로 안 나오니까. 그러면은 반드시 대칭축이 y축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랑 0부터 2까지가 서로 같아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음수 부분하고 양수 부분하고 이게 넓이가 같아서 적분하면 0이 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여기도 0 나오고 적분하면 여기도 계산하면 0 나오고 전부 다 0이 나오도록. 그러면 지금 이게 y축이 대칭축이니까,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x제곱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단 말이야. 이 꼭지점을 q라고 해서. 그러면 지금 0부터 2까지 적분한 게 0이 나와야 되지. 그래서 0부터 2까지 이게 제일 계산하기 쉬울 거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q dx가 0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qx에 0부터 2. 그러면 2를 대입을 하면 3분의 8 플러스 2q 이게 나와야 돼. 그래서 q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돼요. 그래서 fx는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니까 f2를 구하면 1 마이너스 3분의 4라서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답이 나온다.